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전에 마리아와 마르다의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마리아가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돈의 가치를 지닌 향유를 예수님의 발 앞에 쏟고 머릿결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다는 말씀을 나눈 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의 관습에 따르면 발을 씻긴다라고 하는 것은 손님이, 귀한 손님이 자기의 집을 방문했을 때 거기는 건조하잖아요. 이스라엘은 건조하거든요. 그리고 모래도 좀 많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뭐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게 아니고 어, 슬리퍼, 샌들 같은 거를 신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면 이 먼지들이 발에 많이 묻기 때문에 손님이 들어왔을, 자기 집을 방문했을 때 그 더 좀 먼지 많이 묻은 발을 물로 씻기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환영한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발 씻음이라는 것은 물론 유대인들의 그 귀한 손님을 대접한다, 환영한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만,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물이 아니라 귀한 향유로 발을 씻겼던 것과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는 거죠. 마리아의 발 씻음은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삼 장에 있는 예수님의 발 씻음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의 제자들에게 베푸시는 어떤 섬김의 자세, 제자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마지막 몸을 맞대는, 손이 아니고 발을 씻어주는 그러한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과 제자의 관계에 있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베푸실 수 있는 행위, 그것이 발 씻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전에 뭐 어거스틴 말씀을 드리면서 기독교의 덕목 중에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겸손이다, 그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에 있는 예수님의 발 씻음이라는 것도 결국은 그의 제자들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가치, 하인들이 발을 씻겨주는 그 행위를 예수님이 직접 그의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 후에는 알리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발을 씻기는 이 행위를 제자들은 알 수가 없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 단순히 예수님이 나의 발을 씻겨주는구나. 집을 방문했을 때 먼지 묻은 발을 물로 씻겨주는 그러한 거칠의 행위였을 거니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왜 예수님이 나의 발을 씻겨주는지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발을 씻기는 것을 너희들은 알지 못하나 후에는 알리라. 내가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한 그 후에 내가 너희들에게 마지막으로 행했던 그 발 씻음의 행위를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행위가 무엇인지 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행위가 뭐라고요? 첫 번째로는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바로 직전에 이제는 내가 제자들에게 더 이상 말로 할 것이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직접 친히 행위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고통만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완전한 행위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따라서, 언약의 말씀에 따라서 그 행위를 이루시는 그 완전한 행위를 이루시기 직전에 이제는 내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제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이제는 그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들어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시기 직전에 행하신 행위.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행위였습니다. 그 행위에 대해서 말씀을 하기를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자기 사랑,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그 사랑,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회개할 사람, 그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하나의 징표로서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이라는 거죠. 십삼 장의 말씀에 보면 긴장 관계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뭐라 그랬냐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마음을 생각에 넣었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그의 제자들에게 끝까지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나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한다. 그 엄중한 엄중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과 행위 속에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불순한 생각을 집어넣는 거죠. 은 삼십에 팔아 넣어, 넣어 예수님을 이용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마음을 모르실 리가 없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행위의 행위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씻겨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을까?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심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시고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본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 섬김의 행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기시는 행위, 인간의 모든 불의한 죄를 씻으시는 그 행위의 본을 보이신 그 선한 예수님의 본을 우리들이 그 말씀으로 받고 예수님의 행하신 그 행위를 받고 우리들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섬김의 행위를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거죠. 우리는 단순히 성경을 읽을 때, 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구나. 왜 나의 발을 씻겨주시지 않으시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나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하는 진리의 말씀을 받을 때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교육하, 교훈하시는 바를, 아, 나 자신도 그렇게 행해야 되겠구나. 예수님의 본을 따라야 하는구나. 아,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신 것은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 그것도 그냥 백성이 아닌 친백성, 하나님의 참다운 백성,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 예수님의 참 제자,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 가룟 유다와 같은 헛된 생각을 하는 제자가 아닌 베드로처럼 예수님, 나의 발뿐만 아니라 내 머리도 내 손도 내 모든 죄를 다 씻어주세요. 그러한 헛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따르는 그 가르치, 그 가르치심을 내가 온전히 진실함으로 기쁨, 기쁨과 순전함으로 그 일을 행하려고 하는 신앙적 자세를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받는 것이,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다 행할 수는 없으나 그런 행하려는 선한 마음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그런 신앙적인 새로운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대하는 신앙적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바를 우리가 백에 백을, 백에 백을 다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참다운 백성으로서 주님의 뜻을 우리가 깊이 마음에 담고 하나하나 작은 것부터 우리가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삶의 진보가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뭐 구저, 추석을 세시느라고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귀한 새벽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족을 통해서 또는 그 손님들을 접대하는 그 아름다운 손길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